네, 이준석 사태가 뭐 끝날 기미가 없습니다. 어, 강용석 변호사 연결해서 알아봅니다. 강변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예. 아, 이준석 뭐 이 차 이 라운드 삼 라운드 가는데 지금 어떻게 보고 있습니까?
네, 뭐, 그, 결국 이제 뭐, 어, 사태는 궁극적으로 해결이 될 텐데요.
예.
어, 이 뭐, 이 가처분은 이제, 이제 뭐 별 의미가 없다, 이렇게 보여지고요.
예. 가처분이 기각되든 인용되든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?
아니요, 인용될 가능성이 거의 없고, 네, 이번에는, 이번, 지난번에도 사실은 뭐, 그 인용, 그 인용됐다는 것 자체가 좀 말이 안 되는 거였지만, 이번에는 정말로 인용될 수가 없다.
아, 인용, 어. 예. 음.
저는 그렇게 보고요.
네.
가처분이 기각되고, 이제 그 원래 내일 경찰을 소환에 응하기로 해놓고는 또 뭐 지금 안 응할 것 같아 보이거든요.
네, 그런 제스처를 취하더라고.
예. 뭐 가처분이 끝나고 나서 자기가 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하고 있는데, 예, 과연 뭐 그렇게 질질 끌 수 있을지, 경찰 수사가 어, 또 뭐 일부 또 공소시효 문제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에, 빨리 소환이 이루어져야 되는데, 경찰 소환을 한번 받아서 조사받고 나면 어, 이준석이 힘이 좀 팍 빠지지 않겠나, 저는 그렇게 봅니다.
뭐 어쩌고 저쩌고, 어. 음. 네. 어. 근데 이준석이 자꾸 시간을 끌고 저거 소환 일정에 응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? 체포영장 발부하나?
그러면 뭐 체포영장 발부하는 수밖에 없죠. 뭐 결국 뭐 안 나가면 체포영장으로 어, 해야 되는데.
아, 그렇죠. 어. 어. 어.
네.
그러면은 또 그걸로 또 뭐 코스프레하고 또 이러지 않나? 이준석은?
글쎄, 근데 뭐, 어, 그렇게 한다고 하더라도 지금 사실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가장 그 정치적 자산을 다 잃어버린 건 이준석이거든요.
음. 음. 예.
예, 그나마 사실 그 뭐, 뭐 국민 여론조사 뭐 이런 식의 이러고 자꾸 호도를 하고 있지만, 결국 이준석이 그 기댈 곳은 이 우파, 아, 예, 우파 지지 세력이지 저쪽이 아니거든요.
음. 그렇지. 그럼요. 우파 지지 세력은 뭐 이준석을 뭐 다 버렸잖아요, 이미.
근데 뭐, 예, 우파 쪽에서 이준석을 지지하는 사람은 사실상 뭐 전무합니다. 전무해요, 이제는.
그러니까 거의 없어요, 이제는. 예.
예, 그동안은 뭐, 어, 그래도 젊은 사람이 뭐 좀 이렇게 이것저것 뭐 패기 있게 해보는 게 낫지 않겠나 하는 그런 기대 같은 게 좀 있었다면, 이, 어, 윤 대통령 집권 이후로 이 몽니를 부리면서 그나마 갖고 있던 그런 어떤 청춘, 뭐, 어, 청년, 뭐 이런 이미지, 이걸 다 날려버려가지고, 어, 결국 이제, 어, 법적인 조치만 남았다.
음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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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네.
자, 그런데 오늘 아침에도 속보가 나왔는데 김현정의 뉴스쇼에 이준석이 나갔나 봐요. 근데 거기서 뭐라고 그랬냐면 그때 왜 그 탄원서에 윤리위 징계 경찰 무마 제한이 있었다고 그랬잖아요.
네.
근데 그 증인이 있다고 정치인이다 이러면서 또 큰 소리 뻥뻥 쳤다는데?
<laughs>
<laughs> 이거 어떻게 해요? 예?
그러니까 이제, 이제는 뭐, 어, 정말 그런 꼬투리밖에 안 남은 거죠.
어,
예, 그러니까, 그러니까 이준석은 워낙 이 언론을 잘 아니까, 어, 소위 말하는 살라미 전술을 쓰잖아요.
어, 어, 자,
굵은 거를 먼저 탁 내놓지 않고 그냥 얇게 썰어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던져주는 거.
쪼개기, 어,
어, 그걸 잘하는데 그것도 이제 거의 끄트머리에 달해가지고, 어, 소세, 소세지도 맨 끝에 가면 그 꽁다리가 남잖아요.
어, <laughs> 그,
예, 제가 볼 때 그 이제 그런 정도밖에 안 되는 거죠. 김현정 나와서 사실 김현정 정도 나왔으면 뭔가 좀 센 걸 터뜨려야 되는데 이제 뭐 이준석이 워낙 그 저 고립돼 있다 보니까 아무도 뭐 이준석하고 접촉을 안 하려고 하니까 접촉하면 그런 식으로 녹음하고 뭐 이렇게 하니까 어, 결국 이제 남는 게 그런 거밖에 없는 거죠.
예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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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윤리위가 왜 이십팔 일 날 열린다고 했는데 왜 일찍 열으면 되는데 왜 이렇게 시간을 끌까요?
윤리 입장에서는 이제 뭐 좀 시간을 가지고 가처분이나 이 경찰 조사 결과 이런 것들을 좀 보고 너무 빨리 하는 것보다 약간 그런 게 다 이루어지고 나서 어, 지금 할 건 이제 제명 아니면 출당 권유인데, 네, 그러니까 그 뭐 이십팔 일 날 출당 권유나 제명을 할 만큼 그 사이에 명분이 충분히 쌓일 거다 이렇게, 에, 보고 한 달가량 시간을 뒀던 것 같아요.
어, 음, 그렇죠. 예, 음, 네,
어, 결국 이십팔 일까지는 지금 뭐 가처분 결정도 나올 것 같고 경찰 소환도 이루어져서 경찰이 아마 검찰로 사건을 송치를 하게 될 거거든요.
예, 음, 예.
어, 기소 의견으로 송치하게 되면 그 윤리 입장에선 제명하는데 명분이 확실하죠.
아, 그러면 그 이십팔 일 날 그 즈음에서 경찰 기소, 기소 의견 송치, 제명 동시에 이루어질 가능성이 있네요.
제명 그리고 가처분 기각, 네,
기각, 그다음에 에, 저 기소, 기소 의견 송치.
네, 기소 의견 송치, 기소 의견 송치, 이거까지 다 이루어지면 그러면 사실상 이제 시월에는 이준석이 뭐 이걸 끌고 갈 명분이 없어지는 거죠.
예. 예. 시월에는 뭐 언론도 관심을 안 가질 수가 있겠네, 이제는. 더 이상.
그러니까 언론의 속성이라는 게 결국 새로운 게, 새로운 얘기가 있어야 되는데, 이 뭐 이제 이준석이 흘러간 얘기만 계속 하게 될 거 아니에요.
음. 어, 예.
예, 그러면 뭐 더 이상 이제 불러주질 않는 거죠.
어, 어,
확실히 힘이 빠졌잖아요. 대표직이 떨어지고 나니까.
어,
아, 이준석 전 대표 모셨습니다. 이거하고, 예, 대표직을 달고 있었던 때하고는 완전히 또 다르잖아요.
어, 어. 아니, 근데 살은 무지하게 찐 것 같던데.
어제 보니까 엄청나게 쪘더라고요.
어, 완전 김정은이야.
네, 그 얼굴이 터질 것 같은데 그 이준석 키나 뭐 이런 걸로 봐서는 거의 백 킬로그램 되지 않나 지금 싶은 그런 상황이에요.
응, 응. 아니, 그, 저, 스트레스 때문에 그런가? 왜, 왜 그런가?
매일 저녁마다 술 먹고 뭐 안주 많이 집어먹고 그러면 금방 살찌죠 뭐.
아니, 근데 술도 그렇게 뭐 세지도 않은데, 우리가 먹어봐서 알잖아.
예.
술도 약한데? 몇 잔 먹으면 얼굴 벌게지고 그런데? 어?
<laughs> 그래도, 그래도 뭐 매일 저녁 그 뭘로 시간을 때우겠어요. 네.
어, 아, 이제 스트레스 때문에.
네.
어, 어머, 아니 머리도 네.
그 보면 그 주변에 같이 수행한다는 친구들도 같이 쩌는 거 찌는 것 같거든요.
아, 수행하는 사람도 어, 뭐 허은아라든가 허은아도 좀 찐 것 같더라고 요즘 화면에.
예, 같이 찌는 것 같아요. 예. 네.
어, 수행하는 사람, 네,
근데 한 가지 재밌는 건 뭐, 그 왜 그 김철근 정무실장 있잖아요.
네, 예, 예, 김철근, 예.
이준석의. 예, 김철근. 여기가 뭐, 뭐 좀 약간 무슨 뭐 좀 심경의 변화를 일으키고 있다. 뭐 이런 얘기가 좀 들리는 것 같습니다.
아, 그래요? 아, 그러면 이제
예, 그래서 뭔가, 뭔가 이거 사실 그 김철근이 이준석이 시켜서 한 거다. 이래버리면 그냥 지금, 예, 지금은 뭐 자기가 뭐 독자적으로 한 거다.
그렇죠.
뭐 이런 식의 얘기를 하고 있지만 그게 아니다.
음,
이준석이 가라 그래서 갖고, 어, 뭐, 그 각서도 써주라 그래서 써줬고, 뭐 이렇게 나오는 순간 뭐 얘기 끝나는 거 아니에요?
음, 아, 그렇지. 아, 김철근 입장에서 지금 가만히 돌이켜 생각하면 자기만 독박까지 쓰는 거야, 이게 지금.
네. 네. 가만히 있으면 독박이죠, 뭐.
예, 그러니까 그럴 필요가 없겠다 싶은 거죠, 지금은.
네. 지금 그 당원권 정지도 이 년인가 받았잖아요, 김철근은.
예,
이, 이준석은 육 개월이지만.
예,
그러니까 이 년이라는 건 다음번 총선 출마도 불가능하거든요.
그렇죠.
그러면 진짜 아무것도 안 남은 거예요.
예, 그럼 내가 뭘 위해서 이렇게 된 거지?
네, 거기다가 지금 형사처벌까지 만일에 받게 되면 구속되거나 이렇게 해서, 어, 그러면 심각하죠.
이렇게, 아. 그러니까 형사처벌을 안 받으려면은 시켜서 했다 이러면 자기는 빠져나오는 건,
시, 시켜서 했다 그러면서, 어, 해야 처벌을 받더라도, 어, 구속은 안 당하고 뭐 이렇게 벌금 정도로 때우거나 이렇게 가능하지.
아,
예, 자기가 뭐 가만히 하면 자기가 다 알아서 한 거다 이랬다가는 완전히 혼자 독박 쓰게 될 가능성이 크죠.
구속이네. 아, 그래서 심경 변화가 있을 수밖에 없네.
그렇다는 얘기가 많이 들리는 것 같습니다.
아, 그래, 주변에서. 그게 아무래도 이제 그 흘러나오겠죠, 이제.
네. 네.
여러 가지. 어, 음,
아니 뭐 수사기관에서 뭐, 어, 사실은요 뭐 하면서 검사, 어, 검사님 담배 한 대 주시겠습니까?
어, 사실은. <laughs> 어, 어.
후 하고 <laughs> 그런 거 있잖아요.
<laughs> 그, 지, 지금 김철근은, 어, <laughs> 김철근 지금 어디 있어요?
하면서 사실은 말입니다. <laughs> 이러면서 김철, 김철근이요?
예.
뭐, 뭐도 아니고 구속은 안 됐어요.
구속은 안 됐는데 지금 뭐, 어,
예, 요즘은 보면 김, 어, 이준석 옆에 따라다니지 않는 것 같더라고요.
그러니까 안 따라다녀.
예. 그러니까 전에는 그 정, 당의 정무실장 이래가지고 월급도 주고 월, 뭐 파, 법인 카드도 하나 주고 뭐 이러니까 열심히 쫓아다녔는데 그 당원권 정지되고 난 이후로는 같이 다니는 게 좀 눈에 안 띄는 것 같아요.
예, 예, 예. 그러게.
네.
그리고 이- 일절 그, 뭐, 이- 이 언론에 안 나오네. 누가 기자들이 취재할 만한데 이게 꼭꼭 꼭꼭 숨었나 봐요.
네. 그러니까 뭐 그 공개된 장소에 안 나타나면 사실 찾기는 쉽지 않죠.
어, 그렇지. 어.
네.
어, 그런 걸로 봐서는 꽁꽁 숨고 심경 변화가 있다.
네.
아, 그러면 김철근이 또 조사를 받게 되나요?
아, 검찰에서 당연히 조사하겠죠, 또.
조사할 때 이제 심경 변화 일으켜서 사실은 뭐 그때 내가 왜 칠억 투자를 했겠, 했겠냐.
네.
어, 그 무마각서 그 받으려고 그런 건데 그 뭐 다 당대표를 도와주려고 그런 거고 또 당대표가 그렇게 내려가라고 시켜서 그런 건데 날 봐주십시오.
네.
이런 식으로 나오면, 에?
네.
하하. 그러면 이제 이준석은 교사 혐의가 딱 떨어지는 거죠.
그렇게 되는 거죠, 뭐.
예. 무고는 지금 확실한 거죠.
그러, 뭐 사실관계는 다 대충 밝혀졌는데 그 검, 경찰도 뭐 공소시효 얘기만 하지 뭐 사실관계에 대한 논란은 없잖아요.
네. 그렇게, 예.
네.
사실관계 논란이 없다는 것 자체는 무고죄는 떨어, 똑 떨어진 거 아니에요.
네.
그렇죠. 아. 그 요즘에 그 강용석 변호사한테 주변에서 당신이 아, 큰, 이준석 제거에 큰일 했다 이런 소리 뭐 많이 듣습니까? <laughs> 예?
<laughs> 뭐, 뭐, 그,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죠.
마, 많죠?
네.
예?
네. 네.
아니, 뭐 저 주변에서 그런 얘기 많이 들을 것 같은데.
네.
결정적으로 그, 에, 그걸 터트린 게 가세연 그때 당시에 강용석 변호사가 터트린 거 아니에요?
그랬었죠.
예, 그래가지고 결국은 여기까지 온 거 아니야.
네. 네.
그리고 강용석 변호사는 입당이, 입당이 불어대고.
음.
<laughs> 예?
네.
아, 그러네요. 결국 그 악연인 계속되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네, 네.
네.
알겠습니다.
네.
네, 자, 강용석 변호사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네. 아이고. 돌이켜보면 진짜 우리 강적들 에, 초기 멤버인데, 에, 강용석, 이준석, 나, 김성경, 김갑수, 제일 처음에 이소라 씨 그렇게 시작했거든요. 그러다가 이제 뭐 그 다음에 또 몇 달 지나서인가 얼마 지나서 또 함익병도 투입되고 그 다음 또 박종진도 투입되고 이랬는데, 원년 멤버끼리 이렇게 강용석과 이준석의 악연, 저하고도 악연이죠. 저하고도 참 이준석 뭐 친했죠. 뭐 저, 저를 아주 굉장히 따랐죠. 그러다가 결정적으로 이제 부정선거, 부정선거를 아니, 아니라고 그렇게 길길이 뛰고 그것만 해도 섭섭했는데 전화 통화했어요. 저하고도 그때. 야, 왜 저기 왜 아니라고 그러냐. 그랬더니 아유, 봉규쌤, 그 부실선거로 몰아가야 돼요. 부실선거. 부정선거 하면 일이 복잡해져요. 부실선거로 스탠스를 잡으라고 그러더라고요, 저한테.
그래서 내가 부실선거는 <laughs> 어떻게 잡어? 그래서 알았다고 그러고 그냥 대충 아유 뭐 전화 끊었는데, 아 그러더니 그 다음에는 음모론자 유튜버들 뭐, 예? 부정선거 음모론자 그러더니 야만인 뭐 이러고, 아 저를 또 야만인이라고 그러고 뭐 결별해야 된다 저런 사람들과는 결, 아니 이렇게 몰아가니까 자연스럽게 결별이 됐죠. 저하고도 악연이 됐는데 강용석은 이제 변호사니까 법적으로도 저, 저렇게 이제 처음부터 이렇게 이런 걸 다 예상하고 아마 제가 볼 때는 이준석보다는 강용석이가 머리가 한 수 위죠. 한 수 위지. 근데 김성진 아이카이스트 대표가 또 이준석보다 머리가 한 수 위라고 그러더라고요. 만나본 사람들이 그러더라고. 김소연 변호사도 그렇고 강신업 변호사도 그렇고, 그 경찰 조사할 때 입회했잖아요, 변호사로. 근데 놀, 놀라울 정도로 천재래요. 아, 이구동성으로 얘기하더라고요. 준석이는 게임이 안 된다. 꼼짝없는 증거로 다 성상납에 대해서 밝혀.